안녕하세요.
好，
아나운서 정민혁입니다.
我是在建筑现场做安全教育翻译的刘丽丽。
꿈을 이루기 위해 한국 생활을 시작한 이주 근로자들. 하지만 너무나 다른 환경, 이 다른 언어 때문에 이 근로자분들이 겪는 고충들이 많다는데요.
最大的苦衷应该就是工作现场有很多的危险因素，其中坠落事故是最多的。另外就是习惯在温暖环境里生活的人，因为无法适应这里冬天寒冷的气候而发生猝死的现象。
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유리리 씨와 함께 추락사고 안전수칙과 그리고 겨울철 안전수칙을 다루고자 합니다. 먼저 추락사고 안전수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추락사고는 모두가 알다시피 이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는 고소작업 중에 많이 발생하는데요. 유리리 씨, 최근엔 어떤 사례가 있고 또 어떻게 발생할까요?
最具有代表性的事例就是在高空作业时，因为没有佩戴个人保护用具或未安装安全装置而坠落，这种事故所占的比重最多。最近有一起事故，就是在8层楼高的吊车吊篮里作业时，因吊车倾斜而坠落的地面的事故。事故原因是强行扩大了作业半径，且没有设置防止坠落的安全装置，而且在没有作业计划书的情况下强行施工，发生了导致2人死亡的令人惋惜的事故。
네, 이렇게 말만 들어도 끔찍하고 무서운 고소작업 추락사고. 하지만 추락사고는 고소작업 시에만 발생할까요? 절대 아닙니다. 이 현장에서는 다양한 개구부에서도 추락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 최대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
是的，那就是严格遵守安全守则。在进行高空作业时，应确认是否安装了安全防护网。此外，从事有坠落危险的工作时，应事先确认是否安装有安全作业脚踏板，并佩戴上安全帽、安全鞋，必须系上安全带和安全挂钩再进行作业。这就是基本的安全守则。
네, 이렇게 기본적인 안전수칙만 지켜도 내 몸을 더욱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야겠습니다.
是的，预防开口部坠落事故的守则，首先应该设有开口部盖子，在不容易设置盖子的地方，应设有安全栏杆和安全防护网。如果没有，应告知相关负责人。
네, 이렇게 추락사고는 언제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점 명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추락사고에 이어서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바로 겨울철 안전수칙인데요.
在韩国度过了温暖的夏天，在适应寒冷冬季的过程中，因疏忽而引发心脏麻痹，导致猝死的事故也时有发生。
네, 정말 걱정되기도 하는데요. 어떻게 대비를 하면 이런 안타까운 사고를 막을 수 있을까요?
首先，冬季要经常通风，注意不要让室内发霉。然后，第二就是工作结束后不要在宿舍过量的饮酒。最后，要充分摄取营养，来战胜冬天的寒冷。
네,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이 추락안전사고와 그리고 겨울철 안전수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꼭 기억해 주세요.
基本的安全守则是所有外国劳动者们幸福的工作、安全健康的回到家人们身边的必须和唯一的方法。
네, 코로나 예방수칙 또한 이 현장에서 안내해 주신 대로 잘 따라주시고요. 그리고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고요.
为你们在韩国安全的生活加油！
응원합니다.